맞습니다. 오늘 현충일이고요. 저의 막공입니다. 오늘 어떻게 또 막공인데 오늘까지야 또 이렇게 커튼콜 데이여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함께 여러분들의 영상에 담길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영광인데, 이렇게 쉬는 날에도 많이 많이 채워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행복하고 좋았습니다. 다음에도 또 그 다음에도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찾아올 테니까요. 여러분 계속 객석 가득가득 채워주시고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여러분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